안녕하세요. 대치동 논술혁명 박기호 선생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하고 함께 이천이십 수시 얼마나 알고 있느냐 시리즈 일 탄 내신의, 내신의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이거 문과, 이과 같이 들으시면 됩니다. 자, 학생부 교과 전형이 내신이 굉장히 많이 반영되잖아, 그지? 그 학생부 교과에서 내신이 반영되는데 그 입시 결과 보면 한양대가 대표적인 대학인데, 자, 요거 이천십팔 학년도의 결과입니다. 정치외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정책 전부 다 일 점 영칠, 일 점 영팔, 일 점 영팔. 느낌 오죠? 자, 이제 자연계 에너지공학과가 일 점 영이, 수학교육이 일 점 영사, 유기나노공학과 일 점 일공. 자, 그래서 이게 상위권 학과들이지만 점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전교 일 등 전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학생부 교과에서 중앙대가 내신 등급이 낮아요. 일 점 육이, 일 점 오칠, 심리가 일 점 이육. 아, 그러면 화학도 일 점 삼이, 일 점 삼공, 화학신소재가 일 점 일칠. 그러면 이 한양대하고 중앙대가 이 점수가 많이 차이 나잖아요. 점수가 많이 차이 나는데 그럼 학교 레벨이 달라서 그래요? 그렇진 않아요. 그거는 어, 수능 최저 기준이 합격선에 영향을 주니까 중앙대는 수능 최저 기준이 높단 말이야. 세 개 등급 합 육이었다고 이 당시에 인문과는. 자연계는 두 개 영역 합 사라는 수능 최저 등급을 요구했기 때문에 그랬던 거야. 그러면 이제 이건 상위권 대학이라고 친다면 중위권 대학은 어떠냐 이거야. 중위권 대학의 광운대를 보면 일 점 구이 국어국문학과, 그 행정학과 일 점 육팔, 그 밑에 수학과가 일 점 오사, 어, 일 점 팔구, 전자공학과가 일 점 오사 이렇게 광운대가 있는데 한양대 에리카는 그럼 광운대에 비해서 내, 대학 레벨이 떨어지느냐? 그렇지 않다고. 이 점 칠일, 이 점 삼공, 삼 점 오구. 자, 그 다음에 여기 수학과가 이 점 삼삼, 전자공학이 이 점 일칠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이거 대학 레벨은 거의 비슷할 텐데 내신 점수 차이가 이렇게 차이 나는 것은 여기는 수능 최저가 없고 여기는 수능 최저가 두 개 영역 합육을 맞춰야 된단 말이야. 그 그런 게 영향을 줬다는 거지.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얼핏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야, 내가 학생부 교과로 가려면 그래도 일 점대를 찍어야 가는구나. 그리고 수능을 공부하더라도 이 점대는 찍어야 인서울 수도권 안에 들어가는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어, 내신 내신 말을 하지만 내신 전형에서 우리 내신을 아무리 내신을 강조하지만 내신 일 등급과 이 등급은 어떻게든 구제가 될 것 같아. 근데 내신 일, 이 등급 해봤자 전체 십일 퍼센트야. 나머지 팔십구 퍼센트는 이거는 내신이 필요 없는 학생이 된단 말이야. 이 내신이 적용되는 대학 보니까 학생부 교과 전형이야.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이야.
그럼 나머, 요거 십일 퍼센트만 요거 구제받고 나머지 팔십구 퍼센트는 뭘 해야 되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거야. 여기에 고려대도 보면 고려대는 서류와 면접까지 있는 고교 추천 전형 원이야. 그 결과를 보면 다 일 점대 아니냐. 일 점대 초반 아니냐. 다 일 점대 초반. 문과든 자연계든 다 일 점대 초반이야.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 학년도에 올해 얼마나 어떻게 뽑냐 이거. 상위 열다섯 개 대학만 보자 이거. 봤을 때 종합전형으로 이렇게 종합전형 뽑는 비율이 이렇게 굉장히 높다 이거. 이렇게 보이죠? 자, 이제 교과 전형으로는 거의 뽑지 않는다 이거. 상위권 대학이. 그리고 논술 전형으로 뽑지 않는 대학이 있지만 뽑는 대학들은 십칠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구 퍼센트 이렇게 뽑죠. 그냥 특기자 전형 뽑는 대학들은 뭐 삼 퍼센트, 구 퍼센트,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이렇게 뽑아요. 정시 전형 대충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요걸 한번 볼까요? 요걸 보면 전체 대학에서 학생부 교과는 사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많이 뽑지만 그 이유가 학교에서 자꾸 내신 내신 강조하는 이유가 전체 대학에서 사십오 퍼센트 많이 뽑으니까 그렇다 이거야. 그렇지만 상위권 대학으로 가면 상위 열다섯 개 대학, 상위 여섯 개 대학으로 가면 굉장히 좁아진다 이거야. 학생, 학종은 이십사 점 오 퍼센트가 전국에서 뽑지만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상위권 대학에서 많이 뽑는다고. 그러니까 이건 상위권 전형이고 학종은 상위권 전형이고 교과는 하위권 전형이라고. 하위권 대학의 전형이고 논술은 전체 대학이 삼 점 오 퍼센트지만 상위권 대학으로 하면 십삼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에 가까우니까 상위권 전형이라고 할 수 있고 실기 전형도 상위권 전형이죠. 그래서 수능 전형이 이제 수능 전형이 거의 삼십 퍼센트를 뽑죠. 여기 열다섯 개 대학에서. 자, 그래서 전체 대학에 몇 프로가 들어가느냐 그런 건 전혀 무의미하고 내가, 내가 갈 대학에서 얼마나 뽑느냐를 봐야 돼요. 그러면 내가 상위 여섯 개 대학 안에 갈 거다. 그러면 학종과 교과를 요거 합쳤을 때 요 프로테이지와 논술, 특기자, 정시 이거 합쳤을 때 프로테이지를 보자 이거. 이랬을 때 학생부 교과와 종합은 이거는 내신이 중요한 대학이고 내신이 중요하고 여기는 수능이나, 수능이나 또는 논술이나 또는 의학 실력이 중요한 또는 과학 실력이 중요한 의학이나 과학 실력. 그래서 이거는 어떤 시, 정량적인 거죠. 정량적인 거. 점수로 승부 내는 것이고 이건 그동안 쌓아온 내신으로 승부를 내는 거예요. 학교 생활 비교과 플러스. 자, 그래서 이렇게 갈라진다 이거.
그럼 내가 열여섯 개 대학을 간다 그러면 뭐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거고, 그 다음에 내가 여섯 개 대학을 가고 싶은데 학생부 교과나 종합은 일을 찍어야 되니까 일이 없다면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는 거고, 열한 개 대학이나 열다섯 개 대학이 목표다 그러면 이걸 이렇게 더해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거 해보면 열다섯 개 대학 안에서는 학생부 교과나 종합으로 뽑는 숫자나 논술, 정시로 뽑는 숫자나 거의 비슷비슷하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내가 상위 열다섯 개 대학을 가고 싶은데 문제는 내신이 삼 등급이야. 그럼 여기 갈 가능성이 거의 없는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쪽으로 가야 될 거 아니냐고, 이쪽으로. 그걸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의 내신 등급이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쌓아온 내신 등급을 바탕으로 삼 학년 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이거야. 당장 삼월 달에 내신을 준비하고 사월 달에 내신을 준비할 텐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야. 자, 근데 수많은 학생들이 교과와 종합전형을 준비하지만 이건 절대 다수가 불합격하는 전형이야. 야, 논술도 마찬가지야. 절대 다수가 불합격하는데 논술이나 교과나 종합이나 절대 다수가 불합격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어. 그런데 우리는 학교에서 자꾸 내신을 강조해. 근데 그 강조해봤자 이게 시, 실제 결과인데, 자, 만 구천 명을 뽑아. 어디서부터? 서울대부터 숙대까지 열다섯 개 대학이. 그런데 지원하는 사람은 이십일만 명이야. 결국 구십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떨어지는 전형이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명이 안 되는 전형이라고. 그래서, 그래서 뭘 준비해야 된다고? 수능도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논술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자, 논술에서 학생부 반영 비율인데 이거 정말 안타까워요. 이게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해서 문제가 되는데, 학생부는 형식 반영 비율이라는 거예요. 학생부. 학교 선생님들이 야, 너 내신 사 등급인데 논술 준비하면 떨어져. 우리 학교에서 내신 사 등급이 붙은 사례가 없어. 이렇게 말한 것은 그 학교에서 자꾸 선생님들이 포기시켜서 그런 거고, 그거는 형식 반영 비율에 집착해서 그런 거라고. 그런데 학생부는 영향력이 논술에서는 없어. 왜? 교과를 미반영하는 대학이 연세대, 한양대, 시립대 일 차, 건국대, 서강대는 교과에서 올해 미반영되는 대학이에요. 재수생은, 서강대는 재수생부터 비교 내신이라서 그런 거고. 그래서 이런 대학들은 내신이 아예 제로야, 제로. 자, 서강대에서는 국영수 사과 전과목을 반영하는데 반영 비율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성균관대는 삼십 퍼센트, 중앙대 이십 퍼센트. 이게 교과 반영 비율의 형식 반영 비율이야. 자, 홍익대 사십 퍼센트 반영되네, 사십 퍼센트. 어마무시하게 반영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형식 반영 비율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왜?
이게 실질 반영 비율을 봐야 되는데 서강대 논술 팔십 퍼센트, 교과 십 퍼센트야. 비교과는 이거는 출결, 봉사를 말하는데 봉사시간 스물다섯 시간 넘으면 만점이야. 출결, 무단결석 삼 일 이상 하면 감점 일 점인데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무단지각, 무단지각 세 번이면 무단결석 한 번이야. 무단지각 열일곱 번 해도 합격시킨 사례가 있어. 내 수강생이었어. 그럼 여기서 교과 십 퍼센트인데 교과 등급 일 등급한테 백 점을 주지. 백 점을 주지. 그럼 봐봐. 육 등급한테 몇 점을 주니? 구십팔 점 일을 줘. 그럼 일 등급과 육 등급의 격차가 일 점 구 점이 차이 나는데 이거 몇 점 만점이야? 백 점 만점이라고 돼 있잖아. 백 점을 주는 거야. 백 점. 그러면, 그러면 논술은 팔십 퍼센트였으니까 팔십 퍼센트였으니까 팔십 퍼센트. 이거는 십 퍼센트에 백 점이니까 이건 팔백 점이 되는 거지. 그럼 실질 반영률을 보면 이거 전부 합치면 비교과까지 합치면 천 점 중에 이 점 이내로 승부가 나는 거잖아. 천 점 중에 이 점 이내. 그럼 실질 반영비는 영 점 이 퍼센트가 안 되는 거잖아. 왜? 왜 그런지 한번 봐봐. 야, 구 등급은 영 점이야. 그럼 서강대는 구 등급 지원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소리야? 떨어져 이 말이야. 오지마 이거야. 오지마. 그럼 팔 등급은 구십칠 점 팔이니까 이 점 칠 차이 나니까 영 점 이칠 퍼센트야. 아, 그럼 팔 등급까지 지원할 수 있다 이 말이야. 팔 등급까지 지원해도 괜찮다 이거야. 이게 실질 반영 비율이고 형식 반영 비율은 이거라 이거야. 형식 반영 비율. 그러면 논술에서 보라고. 논술에서 이게 팔십 점이고, 아니, 팔십 퍼센트고 이게 팔백 점 만점을 주는데 그럼 논술에서 영 점 일, 영 점 이 이런 식으로 채점하겠냐고. 아니라고. 일 점 단위, 이 점 단위로 이렇게 채점한다고. 그러면 이거 일 점만 차이 나도 일 등급과 구 등급, 일 등급과 팔 등급은 엎어치는 거고 일 등급과 구 등급 영 점을 받으면 요 일 점이 되는 거잖아. 어쩌면 구 등급도 붙을 수가 있는 구조가 될 수도 있다고. 자, 그럼 중앙대 보라고. 이백 점 만점에 육 등급은 백구십육 점을 줘. 붙이겠다는 거야? 떨어뜨리겠다는 거야? 야, 쌤 수강생 중에 칠 등급 붙었어. 서강대, 성균관대 일 등급이 삼십 점이야. 요 그대로 교과 삼십 퍼센트 그대로 가서 삼십 퍼센트 반영되는데 지금 육 등급이 이십구 퍼센트야. 일, 일 점 차이 나는 거야. 구 등급은 떨어뜨리겠다는 거지. 그럼 몇 등급까지 붙일까? 작년에 수강생 중에 칠 등급이 붙었어.
자, 경희대 영 등급, 아, 구 등급이면 오지 마세요. 외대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자, 니네들 떨어뜨리겠다는 전략이야. 그런데 그럼 몇 등급까지 붙일지 한번 봐봐. 점수 차이가 여기서 확 벌어지잖아. 그럼 여기서 점수 차이가 확 벌어지는 데서 차, 찾아봐. 어디서 확 벌어지니? 이거 확 벌어지네, 그지? 자, 이런 점수 차이가 확 벌어지는 데서 끊으면 된다고. 그러면 세종대가 지금 논, 내신 반영 비율이 굉장히 높잖아. 여기 몇 등급에서 끊을 것 같아? 이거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그지? 자, 여기 육 등급까지 될 것 같지? 어, 여기서는 점수 차이가 많이 나지? 점수 차이가 많이 나니까 요까지 붙일 것 같아. 그런데 세종대 작년에 육 점 이 등급이 합격했어. 그러니까 이거 논술로 커버가 가능한 점수야. 인하대 봐봐. 이거 백 점인데 이거 삼백 점이니까 이거 떨어뜨리겠네. 이것도 떨어뜨리겠네. 자, 그런데 여기도 사십 점 차이 나니까 이거 떨어뜨리겠네. 요거 이 점 차이 나네. 이 점, 이 점, 이 점. 이거 팔 점 차이 나네. 이건 뭔 말이야? 인하대 일 등급 오면 점수를 굉장히 많이 주는 거네. 그런데 그럴 리 없다. 왜? 이거는 인하대 일 등급, 일 등급이 인하대 논술로 지원하지 않아. 있을 수 없는 숫자야. 있을 수 없는 숫자. 인하 일 등급 나오면 아까 봤잖아. 어디? 중앙대 그냥 학, 학생부 교과로 가버리지. 아니, 일 등급 초반이면 어디 가? 그냥 고대 가지. 그러니까 이거는 헛소리야, 헛소리. 실제로 아무도 지원 안 해. 아무도 지원 안 해. 일 등급이. 결국 뭐 삼, 사, 오 등급이 모여가지고 놀, 삼, 사, 오 등급, 삼, 사, 오 등급, 육 등급까지 모여서 노는 거야, 이렇게. 얘네들끼리 잔치하는 거야. 논술 잔치하는 거야. 그래서 실질 반영 비율이 중요하지 형식 반영 비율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학교 선생님들이 야, 네 내신 등급이 그런데 못 가 하는 것은 그냥 헛소리다, 이거 헛소리. 왜 그러냐? 이게 보라고. 논술 전형의 합격자들의 평균 내신들이에요. 근데 이건 평균이니까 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폭이 넓다고. 인하대 평균 합격률 봐봐. 뭐 삼 점 영, 자 이건 자연계 삼 점 육, 인문계 봐 삼 점 팔, 사 점 삼이니까 일 등급 애들이 지원해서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고. 중앙대 되면 일 등급 애들이 지원했겠지. 그러니까 점수가 이렇게 높지. 자, 성균관대 합격자들의 내신이야. 이천십팔 학년도 인문계 모집 단위의 모습이야. 봐봐. 일 등급은 요것밖에 없어, 일 등급. 그러니까 일 등급 애들이 머리에 총 맞지 않은 이상 논술 전형을 잘 지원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자, 이 등급 합격자가 많고 삼 등급 대, 사 등급 이하, 사, 오, 육 등급의 합격자들도 이만큼 차지해. 의, 영상이나 의상학과는 오십오 퍼센트가 사 등급 대 이하가 차지하고 있지. 자, 경희대 볼까? 경희대 보면 일 등급과 팔 등급이 있으면 이 동그라미가 많은 곳이 합격자들이야. 주로 이제 삼 등급 대 동그라미 많잖아. 근데 여기 육 등급에도 합격자들이 나오고 있지. 육 등급, 오 등급, 육 등급에도 합격자가 나오고 있잖아.
자, 그래서 박기호 논술에서 실제 합격자들의 내신이 이천십구 학년도 작년에 어땠는지를 한번 보니까 어, 뭐 그 좀 이렇게 연세대에 그러니까 합격한 애들 중에서 이제 삼 등급대 합격한 애들 찾아봤어. 삼 등급대. 그리고 서강대 삼 등급대, 사 등급대, 성대에서 사 등급, 오 등급, 칠 등급, 육 등급도 합격하고 있지. 그래서 이런 거 보면 그렇게 상위권 대학은 내신이 그렇게 반영되지 않는다 이거지. 앞으로는 이제 연세대 구 등급도 합격할 날이 있겠지. 왜? 수능 최저를 안 보니까. 이 당시에는 수능 최저가 높았으니까 내신이 그래도 삼 등급은 나와야 수능 최저를 통과했던 거고, 올해는 이야기가 달라질 거다 이거지. 자, 이천십구 학년도에 시립대, 시립대는 일 차에서는 내신이 반영되지 않지만 이 차에서 내신이 반영되니까 그래도 이거 되게 궁금해할 것 같아서 공, 알려주는 건데 내신이 이 점 삼, 이 점 칠, 삼 점 이 이 정도 돼야 붙네. 검정고시도 붙었네. 검정고시. 검정고시는 내신이 반영 안 되니까. 자, 그 다음에 건국대 보니까 내신이 삼 점 팔, 삼 점 오, 사 점 구, 오 점 사도 붙네. 동국대 사 점 구, 오 점 사. 자, 동국대 내신 반영 비율 높은데도 오 점 사 붙었다. 중앙대 사 등급대가 붙고 있잖아. 그 다음에 경희대 오 등급대, 사 등급대 붙고 있고, 외대 오 등급 붙고 있고, 숙대 사 점 구. 자, 숙대 내신 반영 비율 높은데 사 점 구가 붙고 있고 사 등급이 붙어요. 자, 세종대 육 등급, 홍익대 내신 반영 비율 높아요. 오 점 오가 붙었어요. 성신여대 사 점 오, 그 다음에 인하대 검정고시 붙고 내신 사 점 칠, 사 점 삼. 그러니까 인하대는 일 등급이 지원하는 학교가 아니라고. 단국대도 검정고시가 붙고 경기대 사 점 칠도 붙죠. 경기대도 내신 반영 비율이 좀 돼요. 자, 그러니까 내신 반영 비율이 되니까 되더라도 우리 내신이 사 등급, 오 등급 된다 이거. 그리고 육 등급, 칠 등급까지 되는 학교가 있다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은 내신 유지를 어디까지 해야 되느냐고. 내신 유지를. 이렇게 사, 오 등급 안에는 들도록 해야 된다 이거. 밀려나도 육 등급이라도 칠 등급이라도 된다 이거. 근데 아까 봤듯이 구 등급이 오면 영 점 주는 학교가 있기 때문에 구 등급은 안 될 거라고. 팔 등급이 되기도 하고 안 되는 학교도 존재했는데 팔 등급이 좀 힘들 거라고. 그래서 적어도 여기까지는 유지를 하고 최상으로 사, 오 등급은 유지를 해야 된다. 왜? 경희대, 외대 입학처장들은 야, 우리 학교는 사, 오 등급, 내신 사, 오 등급이 지원해도 된다. 충분히 합격 가능하다. 이런 말들을 하고 있는 걸로 봐서 내신 사, 오 등급이면 충분하다. 밀려나도 육, 칠 등급이면 상위권 대학은 문제가 없다. 이거. 자, 그럼 이제 내신 등급별 준비 방법인데, 야, 너의 내신이 일 점 일 이내면 교과 전형 가면 돼.
너의 내신이 일 점 오 등급 이내면 서, 서울대, 고대, 이화여대 등 추천 전형으로 가면 돼. 학교 석차가 전교 오 등 안에 들어야 되겠지. 자, 이 점 영 이내면 학종을 준비해. 학종을 준비하면 확률상 더 높아. 그런데 너의 내신이 이 점 오 이후면 그냥 논술 전형을 준비하는 게 맞아. 이게 일반고 내신 기준이야. 일반고. 일반고 내신 기준이고, 자, 그러면 이제 네가 외고다 또는 자사고다 하면 외고일 경우에는 삼, 여기다가 일을 더하면 돼. 삼 등급이면, 삼 등급이면 논술 준비를 해야 돼. 삼 점 오 무조건 논술 준비를 해야 돼. 삼 점 오 바깥으로 나가면. 자, 그 다음에 내신 올인 제발 참아라. 이 말은 뭐냐면, 야, 내신은 총 열 번의 시험의 평균인데, 아, 여러분들이 이제 삼 학년 돼서, 아, 내 삼 학년이 됐어. 삼 학년 일 학기 내신이 굉장히 중요해. 이거 중요해. 왜 중요하냐? 그랬더니 고일, 고이, 그 다음에 고삼에 일 학기까지 반영 비율이 이, 사, 사가 되니까 나 이거 올인해서 이 평균을 물타기 할 거야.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내신 등급이 뭐 평균 이 점, 아, 자, 이 점 구라고 치자. 그러면 삼 학년 때 잘해서 일 점 팔로 찍어서 물타기해서 이 점 초반으로 만들 거야. 이런 야무진 계획을 세우는데 그거 잘 몰라서 그렇다. 잘 몰라서 그런 게 내신은 평균의 개념이기 때문에 어쩌다가 한 번, 두 번 잘 친다고 해서 이 앞에 평균이 물타기가 되는 거 아니야. 즉 두 번 잘 친다고 해서 절대 안 바뀌어. 앞, 앞에 숫자가 바뀌지 않는다고. 그 시간에 수능 공부하라고. 내신 파, 포기는 빠를수록 좋아. 무슨 말이냐? 음, 이사사가 반영되는 것은 학종, 교과 전형에서 반영되는 방법이고, 논술에서는, 논술에서는 그냥 일일일로 반영돼. 일일일로. 성대만, 성균관대, 상위권 대학에서는 성균관대만 이렇게 논술 전형에서 반영되고, 대부분의 대학은 그냥 일일일이야. 논술 전형에서는. 그러니까 논술 전형에서는 내신을 안 보겠다는 뜻이야. 그냥 안 보겠다는 뜻이고, 학종과 교과에서는 보되, 야 이거 물론 이렇게 되겠지. 일 학년 이거 이렇게 반영되니까 일 학년 때 만약에 내가 오 등급이었다. 이 학년 때 삼 등급이었다. 그 다음에 삼 학년 때 이 등급이 됐다. 그래서 뭐 평균 삼 점 오 등급이 됐다. 그래서 상승세겠지. 상승세겠지. 그런데 그래도 있잖아. 똑같은 삼 점 오일 경우, 삼 점 오, 삼 점 오, 삼 점 오인 A하고 B하고 있으면 누굴 뽑겠니? 똑같이 삼 점 오면 어 얘는 상승을 했구나, 상승세구나. 그럼 얘에 대해서 신경을 쓰자, 이렇게 되겠지. 근데 만약에 C가 있는데 C가 이 점대 이, 이, 이야. 그럼 누굴 뽑겠니? 이 B와 C 중에서. 생각을 해봐. 누굴 뽑겠어? 얘 뽑지 않겠니? 그러니까 총량에서 밀리면 끝이라고. 같은 양일지라, 같은 양이면 상승한 너를 뽑을지 몰라도. 그걸 한번 생각해 보라고. 그래서 실제 얼만큼 올라가는지 한번 보라고. 일 학년 때 평균과 일, 이, 삼 학년 평균을 다 계산했을 때 이렇게 꺼이면 자기 등급을 지킨 거야. 일 등급 애들이 일 등급을 유지한 사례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노랗게 된 이 부분은 상승한 사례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하락한 사례라고. 학년이 올라갈 때. 그러니까 일 학년 때, 일 학년 때 내신이 삼 학년 때 내신까지 거의 대부분 유지가 되는데 올라간 애들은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지 않냐고. 천 명 중에 두 명이 내신이 삼 학년 때 가서 올라가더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내신이 올라간다는 것은 거의 상상 속의 이야기일 수도 있다고. 그래서 내신을 올리겠다고 삼 학년 일 학기 때 공부하는데 그거는 학종, 교과에서 통용되는 거고 논술에서는 이미 끝난 거야. 끝난 거니까 그 시간에 수능 공부해서 수능 최저 등급 맞추는 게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그리고 논술 전형은 내신을 안 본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고. 자, 여기까지 박기호 논술입니다.